안녕하세요. 개인회생 파산 전문 이덕중 법무사 사무소의 회생 도우미입니다. 오늘은 수원회생법원 변제금 일시납입으로 인한 조기면책 변제 기간 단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개인회생 및 파산에 질문이 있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아래에 댓글 및 메일로 보내주세요. 친절하신 이덕중 법무사님이 직접 무료 상담해 드립니다. 개인회생 및 파산에 질문이 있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아래 댓글 및 메일로 보내주세요. 친절하신 이덕중 법무사님이 무료 상담해 드립니다. 수원회생법원 변제금 일시납입으로 인한 조기면책 변제기간 단축. 개인회생 제도 중 변제금을 일시 납입하여 개시결정 당시에 변제기간을 앞당겨 조기 면책을 받아 빠르게 개인회생을 끝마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하여 이야기해 드릴게요. 수원회생법원에서는 변제기간이 남아있더라도 남은 변제금을 일시에 납입하는 것으로 변제기간을 더 짧게 만들 수가 있는데요. 개인회생을 진행하면서 매달 변제금을 납입하는 것이 힘들고 또한 변제기간 동안은 신용도가 계속 하락하여 제대로 된 금융활동을 할 수가 없어요. 개인회생을 빨리 끝나고 창업을 하신다거나 결혼이나 이사 등으로 보증금 등이 필요할 때, 또한 신용대출이 필요한 경우 주변의 도움을 받아 변제금을 일시에 납입하고 그에 따라 빨리 개인회생을 끝내고 신용을 다시금 회복할 수가 있어요. 이를 조기면책제도라고 하는데 남은 변제금을 모두 법원에 납입하는 조건으로 하여 변제기간 단축을 시켜주는 제도입니다. 개인회생 제도를 이용하는 사람마다 처해진 입장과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빠르게 면책을 받아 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신용대출이나 신용카드 등을 빠르게 사용해야 하는 상황이 있다면 이와 같은 조기면책 제도를 이용하는 것이 크게 도움이 됩니다. 변제금을 일시 납입하여 변제기간을 단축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남은 변제금을 모두 납입을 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붙기에 남은 변제금을 납입할 금액을 마련하는 것이 급선무이며, 자금을 모았다면 해당 자금을 어떻게 마련했는지에 대해서 법원에 설명하는 금융거래 내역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그렇게 까다롭지가 않으며 만약 지인이나 친척 또는 부모님께 돈을 빌려서 지급했던 것이라면 돈을 입금받은 통장 내역만 제출해도 무방하며, 또는 직장 퇴직금을 정산하여 이를 통해 변제금을 마련하였다면 마찬가지로 통장의 회사 이름으로 돈이 입금된 내역만 제출하면 됩니다.
이 외에도 집 보증금을 반환받은 금액을 변제금으로 사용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이 또한 마찬가지로 집 주인으로부터 입금받은 통장 사본만 있으면 됩니다. 즉, 꼭 증빙할 수 있는 계좌를 통하여 돈을 빌리거나 받아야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법원에서도 크게 문제를 삼는 부분은 아니기에 해당 금원을 어떻게 마련하였는지 법원에 증명하면 됩니다. 조기 면책을 신청한 후 대략 일 개월 정도 후에 조기 면책 결정이 나오게 되며 이후 채권자들에게 연락을 하는 일정 등을 생각하여 총 이 개월 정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많이 어렵지 않은 절차이므로 빠르게 조기 면책을 받아 개인회생 기간을 단축이 가능하오니 많은 변제 기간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라면 조기 면책을 고려해 보실 것을 추천드려요. 다른 법원보다 까다롭다고 하는 수원회생법원이지만 해당 법원에서도 크게 문제를 삼고 있지 않은 부분이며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조기 면책 허가를 내주지 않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허가를 내주지 않는 경우에는 납부할 금액을 마련한 상황을 증빙하지 못하는 경우 허가를 내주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 꼭 현금이 아닌 계좌를 통하여 증빙자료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인이든 친구든 상대방이 누구든 관계없으며 상대방의 인적사항이나 수입이나 재산은 전혀 고려 대상이 아니고 오직 남은 변제금이 본인이 숨겨놓은 재산이 아니라 타인 또는 보증금 또는 퇴직금과 같이 원래 없던 재산으로 마련된 자금이라면 자금 출처를 증명하는, 증빙하는 것이기 때문에 꼭 계좌를 통하여 증빙 자료를 만드셔야 합니다. 조기 면책 제도를 통하여 남은 변제 기간을 빠르게 끝내고 다시금 새롭게 시작하고자 하신다면 적극 이용해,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문의사항은 개인회생 파산 무료상담 이덕중 법무사 공삼일 이일육 구구팔삼으로 전화주시면 상담 가능하세요. 수원 개인회생 파산을 전문으로 하는 이덕중 법무사에서는 무료로 상담해 드리고 있으니 편한 시간 전화나 메일 주세요. 지금까지 이덕중 법무사의 회생 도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